오늘 운동은 데드리프트, 오버헤드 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몸을 풀면서 훈련을 끝냈고 다리 회복을 위해서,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는 오늘 조금 더 계획보다 조금 더 올라갔는데 몸을 풀면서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서 85까지 기분 좋게 잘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훈련 즐겁게 잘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통증에 관한 경험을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최근에 무릎이 약간 좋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 걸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스쿼트를 할 때. 근데 저도 요즘에 스쿼트를 하기 전이나 약간 무릎이 좀 별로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스쿼트를 할 때 자연스럽게 앉다가 앉으면서 살짝 바닥이랑 가까워지는 지점에서 조금 더 뭐랄까 배를 좀 꽉 차게 한다? 살짝 뒤로 민다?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앉았었는데, 이런 느낌을 가지니까 제가 무릎 방향과 일어나는 힘의 방향이 좀 안 맞았었습니다. 물론 초반에는 괜찮게 들리다가 나중에 가면서 무릎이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었었는데, 제가 이 부분을 약간 한 2세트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총 7세트를 했는데 3세트부터는 그냥 원래 하던 패턴대로 앉기 전에 0점을 맞춰놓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다 앉아주는 패턴을 했습니다. 그 하자마자 무릎이 바로 편해지는 걸 느꼈고, 신기하게 이 총 7세트가 끝나고 나서 무릎의 상태가 언제 무릎이 불편했는지 까먹을 정도로 무릎이 확 좋아졌습니다. 사실 스쿼트를 들어가기 전에도 무릎이 약간 찝찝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마저도 없어졌습니다. 자, 이걸 보고도 제가 또 느낀 게, 통증 자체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통증이라는 것 자체가 조직의 손상을 의미하는 게 무조건적으로 그렇지는 않다라는 걸 나타내는 하나의 또 이런 증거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무릎이 드라마틱하게 확 괜찮아지는 느낌을 받을 줄 몰랐는데, 확실히 아, 이렇게 움직여도 괜찮다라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들면서 또 힘이 잘 써지니까 바로 통증이라는 신호가 딱 끊긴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 혹시 무릎이 불편하다던가 어디 관절 부위가 불편하다면 내가 힘을 쓰는 방향, 이런 게 내가 무게를 받는 방향과 살짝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앉은 거 그대로 다시 밀어야 되고, 그런 패턴이 잘 맞게 되면 현재 불편하던 곳도 갑자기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 우리 뇌가 미리 통증으로 신호를 보내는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너 계속 그러다가 더 진짜 안 좋아져 라는 신호를 사전 이런 미리미리 알려주기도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혹시나 하시다가 좀 불편한 느낌이 조금 생긴다라고 한다면 내가 앉으면서 혹시 또는 밀면서 뭔가 다른 큐를 주고 있지 않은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앉기 전에 미리 0점을 맞춰 놓고 움직이셔야 합니다. 미리 0점을 맞춰 놓고 그대로 앉았다, 그대로 미셔야지 관절이 훨씬 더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결국에는 이 말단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몸의 중심만 생각해서 그 상태로 그대로 바벨의 무게가 중력이 나를 누르는 그 방향 그대로 내려갔다가 또 그 근육들을 그대로 쓰면서 늘어났던 근육을 그대로 쓰면서 수축을 하시면 통증 없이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나 지금 무릎이라든지 팔꿈치라든지 이런 데가 불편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 한번 훈련을 해보시면은 확 좋아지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